자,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식단이 좀 가장 중요하다는 거를 모르는 분은 없으시죠? 여기까지 알고 계신 거는 아주 좋은데 문제는 제대로 된 제품을 먹고 계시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. 대부분은 그냥 칼로리만 보고 뭐 성분표는 보지 않고 유명한 제품들 아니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, 성공했다 라고 이제 연예인들이 말하는 그런 제품들을 대충 골라서 드시게 될 텐데, 어떤 제품들은 오히려 방해가 되는 제품들이 많아요. 비만 대사를 전문으로 이제 하는 의사다 보니까 제가 먹는 음식을 고를 때도 꼼꼼히 고르게 되고 환자들한테도 이제 추천을 드리는 것도 좀 충분히 피드백을 해서 추천을 드리는데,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남들 따라서 다이어트 식품을 구매하는 일이 없고 내가 스스로 성분을 분석해서 어떤 게 좋은지 제품을 선별할 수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쿠팡에서 다이어트 음식으로 이제 검색했을 때 나오는 거 위주로 좀 제품을 설명드리려고 해요. 뭐 닭가슴살, 고구마 이런 거 아니니까 쿠팡에서 검색하는 음식들 중에서 제가 먹기 되게 편한 것들 위주로 오늘 설명드릴까 합니다. 가장 중요한 확인할 게 하나 있어요. 다이어트를 위해서 식단을 할 때 먼저 파악해야 될 게 현재 내 몸이 지방대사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. 내 몸이 지방대사가 안 되면 음식 조절을 하면 오히려 안 좋아요. 실제 저희 병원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식단을 많이 했는데도 뭐 1kg도 안 빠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런 분들은 지방대사가 막혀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교정을 해줘야 살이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지방대사가 잘 된다고 가정을 하고 제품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대부분 칼로리가 낮은 제품이라면 좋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잘못된 정보입니다. 가장 먼저 칼로리를 보는 습관을 버리셔야 합니다. 그래서 제품 성분표를 어떻게 보냐를 봤을 때 이 그림에서처럼 거의 모든 음식에 영양정보가 적혀 있어요. 뭐 탄수화물, 당류, 지방, 뭐 단백질 이렇게 적혀 있는데, 특히나 탄수화물과 당류 이 부분을 가장 주목하셔야 해요. 그래서 이게 낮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제로 슈가가 붙은 다이어트 음식 중에서도 뭐 당류는 없지만 정제 탄수화물은 있는 경우가 많아요, 생각보다. 그런 경우는 영양성분표를 좀 꼼꼼히 봐서 당만 없는지 아니면 탄수화물 전체가 좀 없는 편인지를 체크를 꼭 하셔야 합니다. 성분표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단백질 함량입니다. 우리가 지방대사가 활발히 일어날 때는 간에서 혈당을 만드는데 이때 재료가 되는 게 단백질이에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단백질의 함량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. 그래서 최소의 미니멈 기준이 있는데 내 몸무게의 0.8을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60kg인 분들을 봤을 때 60 곱하기 0.8을 하면 48이죠. 48만큼의 이제 단백질을 하루에 섭취를 꼭 해줘야 합니다. 그래서 단백질을 섭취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지방대사가 돌아갈 때 간에서 혈당을 만들어요. 그때 필요한 재료가 단백질인데, 그래서 탄수화물도 안 먹고 단백질도 안 먹는다고 가정을 해보면 그런 분들은 이제 간에서 근육을 분해해서 당을 만들어냅니다. 아무리 지방대사가 잘 된다 하더라도 우리 몸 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최소한의 혈당이 필요해요. 간에서 계속 만들어내야 돼요. 이때 단백질을 덜 먹는 분들은 근육이 쭉쭉 빠지게 됩니다. 근육이 빠진다고 해서 다이어트에 안 되진 않는데 문제는 이제 그 후에 요요가 좀 많이 잘 일어나게 됩니다. 남아있는 근육이 적기 때문에 지방이 훨씬 더 잘 늘게 되겠죠. 근육은 다른 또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 탄수화물 저장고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근육량이 많으면 탄수화물 똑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으로 좀 많이 빠져줘서 지방으로 덜 가게 됩니다. 본격적으로 그래서 뭘 먹냐를 봤을 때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거는 닭다리살입니다. 닭가슴살과는 좀 다르게 지방이 좀 많기 때문에 맛도 있고 포만감 유도도 훨씬 더 잘 되게 됩니다. 탄수화물 없이 지방만 먹으면 생각보다 인슐린이 좀 잘 안 오르게 되고 흡수하는데도 좀 limit가 있기 때문에 지방을 먹는다고 해서 그게 지방으로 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쿠팡 같이 보시면 여기 껍질 없는 훈제 닭다리살 이거 보이시죠? 영양성분표를 보면 뭐 147칼로리, 이거는 사실 중요한 건 아니고요. 탄수화물이랑 당류가 중요한데 거의 없죠. 그러면 이걸 많이 먹는다 해서 살이 좀 찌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. 단백질 양도 20g으로 충분하고요. 다양한 뭐 소스마다 좀 다른데 허브 맛 요거는 탄수화물 5g 이 정도도 사실은 괜찮아요. 그리고 뭐 갈비 맛 요거는 조금은 우려가 되지만 많지는 않습니다. 탄수화물 양이. 뭐 청양고추 맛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요 제품들은 뭐 뭘 먹든 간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닭다리살에 좀 본능적으로 거부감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닭가슴살도 좀 추천을 드릴게요. 제가 실제로 근육을 좀 증량할 때 단백질 양을 맞추려고 먹는 음식인데 한끼 통살이라는 제품이고요. 성분표 보시면 제품마다 좀 다르지만 전반적으로 탄수화물, 뭐 당류 1g, 뭐 1%, 2g, 2% 이런 것도 많고요. 뭐 볼케이노나 뭐 저크 바베큐나 아니면 오리지널 블랙 페퍼 요 중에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때까지는 가금류를 추천을 드렸는데 사실은 가금류보다는 붉은 육류가 훨씬 퀄리티가 더 좋아요. 단백질 퀄리티를 좀 높이기 위해서는 붉은 육류 섭취가 좋은데 뭐 소나 돼지 같은 걸 권해드립니다. 그런 경우는 이제 밀키트로 넘어가게 되겠죠. 밀키트를 해먹는 게 불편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좀 추천을 드리면 애슐리 시그니처 스테이크 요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성분표를 보시면 영양정보에서 탄수화물 3g, 뭐 당류 1g으로 되게 낮죠. 부채살 스테이크 당연히 이제 스테이크니까 낮겠죠. 근데 소스 같은 경우는 높아요. 뭐 당류도 6g이고 탄수화물 16g인데 웬만하면 소스 없이 소금으로 좀 쳐서 먹는 걸 권해드립니다. 특히나 철분이 좀 부족해지기 쉬운 생리량이 많은 분들한테는 붉은 육류가 필수예요. 철결핍 자체가 지방대사를 막기 때문에 생리량이 많은 분들은 웬만하면 닭요리보다는 스테이크 아니면 뭐 돼지고기든 이런 거를 먹는 걸 권해드립니다. 그런데 탄수화물을 덜 먹는 식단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좀 변비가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채소를 같이 먹는 게 매우 중요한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리는 건 프레시지 차돌박이 숙주볶음, 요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세히 보면 영양성분표는 없네요. 근데 이 안에 탄수화물 성분이 없을 거기 때문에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으로는 에브리쿡 마늘 닭똥집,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물론 탄수화물 비중이 12g 약간 있긴 한데 그래도 높지 않기 때문에 완전히 뭐 탄수화물 절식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좀 제대로 된 탕이나 뭐 음식을 먹고 싶다 이런 경우는 뭐 삼계탕 같은 거 드셔도 돼요. 국물에 탄수화물이 많이 녹아 있기 때문에 국물을 많이 드시면 인슐린이 오릅니다. 그럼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데 그냥 건더기 정도 건져 먹는 거는 괜찮아요. 쿠팡에도 밀키트로 나와 있는 제품이 많죠. 뭐 수라, 양반, 통다리 삼계탕 이런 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밥이랑 국을 많이 안 먹는다면. 요즘 제로에 대해서 뭐 음료도 있고 과자도 많은데 제로 과자를 한번 살펴볼게요. 뭐 롯데에서 나온 건데 제로 이제 쿠키죠. 성분표 보시면 탄수화물 60g이나 있죠. 당류는 0이지만 이런 경우는 살이 잘 찝니다. 단맛을 내는 것만 이제 대체 설탕을 했다 뿐이지 다른 뭐 곡류나 복합 탄수화물은 똑같죠. 요거는 자주 먹을수록 살이 찝니다. 뭐 제로 콜라 같은 거를 시켜서 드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살은 안 쪄요. 그 자체가 다이어트에 되게 도움이 됩니다. 실제로 저도 좀 많이 먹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당에 대한 욕구를 계속 증가시켜요. 그러니까 당 중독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겠죠. 다른 간식거리를 좀 당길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이게 장내 세균의 그 균형을 많이 깨트려요. 제로라는 말은 장 안에서 흡수가 안 돼서 남아 있어서 제로인데 누군가 처리를 해야 된단 말이죠. 장 안에 유해균, 안 좋은 균이 대체당을 먹고 증식을 하게 되는데 제로콜라를 먹고 장 트러블이 좀 많아졌다 이런 분들은 유해균이 증가한 거예요. 그러면 지방대사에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. 성분표 보실 때 칼로리보다는 뭐 단백질 함량과 탄수화물 함량을 좀 중요하게 여기는 습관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, 어떤 식사를 하냐에 따라서 내 몸의 건강이 좀 직결된다, 그리고 비만도가 좀 직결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맛없는 뭐 닭가슴살과 고구마만 먹는 분들이 많은데 너무 그렇게 안 해도 잘 빠집니다. 오늘 추천드린 제품들 한번 고려해 보시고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.